네, 안녕하세요. 박병주입니다. 네, 이번에는 무거운 거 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거운 척 들기가 되겠죠. 우리가 무거운 거 들 때 어떻게 들죠? 이렇게 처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죠. 자, 네, 맞습니다. <coughs> 이렇게 또 이렇게 들긴 하는데 어떻게 이제 이동할 때 어떻게 이동하죠? 이 무거운 거 든 상태에서 예, 정말 무거운 걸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막 이렇게 약간씩 조금씩 이렇게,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. 근데 사실 이렇게 잘 이동을 하진 않죠. 그래서 어디까지 올립니까? 우리가 보통 그래서 보통 배에 이렇게 얹죠. 배에 얹어서 갈 때는 우리 몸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겠죠. 우리 몸이 당연히 이렇게 약간 제껴지죠. 제껴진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. 이런 몸 동작 디테일에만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돼요. 풍선이 없다고 생각을 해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. 가상의 물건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중요한 게 표정이죠. 이렇게 그래서 무거운 걸 들고 가다가 자, 처음에 잡을 때도 그냥 바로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딱 잡아서 이렇게 약간 밑으로 넣죠. 넣는 동작을 좀 넣어주고 해서 이렇게 움직였다가 놓을 때는 어떻게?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놓는 것까지 표현을 해주고, 이렇게 들어서 또 한 번 더 해서 내 배에 딱 얹고 난 뒤에 또 이렇게 이동을 하죠. 이렇게 이동을 해서 다시 탁 이렇게 놓을 때 동작을 탁 이렇게 해줘야지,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계속 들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탁 놓는 것까지 표현을 해주고 이렇게 가면 됩니다. 네, 이게 무거운 거 들기였습니다.